안녕하세요. 방랑 임삿갓입니다. 오늘은 그림 같은 달마산의 풍경들을 보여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벽녘 해남 미황사 주차장에 도착하여 백팔 배 계단을 오르고 미황사 일주문 옆 달마고도길에서부터 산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일정은 달마고도 트레킹 코스로 계획을 잡았었으나 뜻을 같이 하는 동료들과 함께 큰 바람재에서 달마산 능선으로 가기로 계획을 변경하고 도솔봉까지 능선 산행을 위해 관음봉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오르막에서 만난 진달래꽃이 우리를 반겨주는 반면 능선 암릉길이 험해서 재촉하는 발걸음을 더디게 합니다. 은은히 비추는 달빛을 친구 삼아 오르는데요. 새벽녘을 알리며 해가 솟아나니 다도해의 아름다움이 그림처럼 펼쳐지고 동녘의 해맞이를 관음봉 중턱에서 하였습니다. 정말 장관입니다. 달마산은 해남의 금강산이라 불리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다도해의 푸른 바다가 아닌 운무 속 다도해의 아름다움은 정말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이런 풍경은 정말 타이밍이 잘 맞아야 볼 수 있는 광경인데 오늘 운이 정말 좋았습니다. 이런 그림 같은 배경을 뒤로 부지런히 촬영하여 담아봅니다. 능선 자락에 펼쳐진 진달래를 배경으로 진정한 아름다움을 만끽했네요. 정상에 올라 바라본 관음봉과 달마산의 형용할 수 없는 풍경은 저의 에너지를 두 배로 상승시킵니다. 달마산 정상에서 만난 완도의 모습 덕분에 구름 위에 신선이라도 된 듯 한 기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느낌이 드시나요?
정상을 지나 암릉을 넘을 때마다 그림 같은 장면이 연출되어 가슴을 설레게 합니다. 이것이 자연의 신비로움인가 봅니다. 문바위 근처쯤에서 산행길이 혼란스러웠는데 지피에스로 바로 잡은 뒤 문바위를 지났습니다. 새로운 파노라마가 펼쳐질 암릉 구간을 지나면서 만난 일명 양바위 부부상의 능선자락 정상에서 풍경을 담아봅니다. 파란 바다가 아닌 운무 속의 섬들 도솔봉 방향의 능선자락과 지금까지 지나온 달마산 정상의 뷰를 잠시 감상해 보시죠. 진달래와 어우러진 자연의 아름다움은 그야말로 신천지 속에 파묻혀 있는 신세계를 보는 듯합니다. 감탄사가 연신 터져나옵니다. 행복한 하루네요. 하수골재에서 발견한 암석인데요. 달마산의 표범이 앉아있는 형상인 것 같지 않은가요? 떡봉을 지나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도솔암에 도착합니다. 도솔암 암자를 받치고 있는 커다란 바위, 그 바위 밑에서 일 년 내내 마르지 않는 용샘 한 칸짜리 작은 정각과 도솔암의 다정한 벗인 듯 한 그루의 나무, 그리고 손바닥만한 작은 마당이 전부이지만 맞은편 삼성각을 둘러싸고 있는 암릉들은 그야말로 신선의 세계를 느끼게 합니다. 특히 이곳은 미황사를 창건한 의조화상이 돌을 닦으며 낙조를 즐겼던 곳이기도 하답니다. 송신탑을 지나 도솔봉에서 휴식을 취한 후 목고리재로 하산하였는데요. 달마고도 사길을 따라 너도를 지나 미황사에 도착했습니다. 미황사는 한반도의 가장 남쪽 끝에 자리한 사찰로 신라 경덕왕 팔 년에 의조화상이 창건했다고 합니다. 부도암에서 달마산 등선자락을 담고 미황사의 이모저모를 관람한 후 자하루, 천왕문, 운장대 일주문을 통해 하산길에 올랐습니다. 신선놀음을 할 수 있었던 달마산 산행, 너무 아름다운 풍경들을 눈에 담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산에서 봅시다.